오늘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 말라기서 본문 가운데 우리가 성경 가운데 오용하는 그 대표 구절이 있는 게 이 말라기서예요. 온전한 십일조, 온전한 십일조. 여러분들 한 번 정도는 고민해 보셨을 거예요. 온전한 십일조가 어떤 십일조를 온전한 십일조라고 하나요? 여기 온전한이라는 히브리어는 마세르, 모두 다, 전부, 광범위한 거. 그러니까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야. 세금 떼고 십일조를 해야 되나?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은 더 고민이 크죠. 원재료 빼고 기타 경비 빼고 제세 경비 다 빼고 해야 되나? 매출로 해야 되나? 한 번 정도 고민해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 온전한 십일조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니까 네가 감사함으로 드릴 거야. 감사함으로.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처럼 너 십일조 드려봐. 하나님 시험해봐. 하나님께서 복 주시나, 너 복 쌓을 곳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나 한번 시험해봐 라는 단어 나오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차원적이시지 않으세요, 여러분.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말라기서 전체 내용이 뭐라고 그랬어요? 공동체를 정결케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공동체를 정결케 하시는 가운데 오늘 3장 본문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너희 공동체 정결케 해야 돼 이렇게 하시고 오늘 본문에서 뜬금없이 십일조 해봐. 내가 복 줄게. 하나 안 하나 어디 한번 보자. 이렇게 채신머리 없이 얘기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뭐냐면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말씀 가운데 계속해서 불순종해서 나가, 계속해서 엉망진창으로 얼마나 망가지셨으면 하나님이 말라기 위해 400년 동안 아무 대답을 안 하셨겠어요. 그 상태라는 거예요, 오늘 말라기가. 오늘 본문은 나를 시험해봐. 내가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부어줄게. 이런 뜻이 아니라 엉망진창이 된 이 공동체 앞에 아브라함 봐. 너희가 조상이라고 부르지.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어떻게 했어? 감사함으로 나의 명령 지켰잖아. 십일조. 너희 엉망인 삶 가운데서 맨날 나한테 바라지만 말고 하나님 회복시켜주세요만 부르짖지 말고 가장 기본적인 거라도 해봐. 가장 기본적인 십일조라도 한번 해봐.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내가 부어줄게. 그것만 해도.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시험하라는 뜻이 아니라 엉망진창이 된 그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 간절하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간절하게. 도저히 회복이 안 되니까, 너희 아브라함 조상이라고 부르잖아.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 십일조 했잖아. 그거라도 믿음으로 한번 해봐. 그거라도 너희 없는 거 알아. 그 없는 상태에서도 믿음으로라도 한번 해봐. 그럼 내가 너희에게 부어줄게. 넘치도록 부어줄게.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말라기 이 본문이 그 얘기예요, 여러분. 십일조 갖다 하나님 시험해서 하나님이 주실까 안 주실까? 십일조도 선 십일조 내고 그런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말라기서는 여러분 십일조 본문으로 쓰는 내용이 아니에요. 십일조 본문은 11조의 그 본질과 목적은 신명기서 말씀이에요. 신명기서 말씀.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서지 않으니까 닫으시잖아요, 여러분. 400년 동안 아무 말씀 안 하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11조를 드리니까 방송에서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걸 제가 들었어요. 너무 기가 막힌 얘기인데, 목사님, 예를 들어서 우리가 11조를 하고 11조의 의미를 알아서 우리가 드리더라도 교회에서 잘못 사용하면 어떡하나요? 예, 맞습니다. 11조를 드리는 우리나 받아서 사용하는 교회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걸 철저하게 인식을 해요. 우리는 청지기 맡은 사람, 잠시 맡아 관리하는 사람이에요. 관리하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의 돈은 여러분 굉장히 신중하게 쓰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버팀 연습하고 할 때도 딸랑 김밥 한 줄을 하는 게 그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또한 여러분들이 헌금해 주신 돈이라 절대, 하나님의 돈은 여러분 절대 굉장히 신중하게 써야 되는 돈이에요. 로마 가톨릭, 중세 로마 가톨릭 보면 답이 나와요, 여러분. 답이 나와요. 요즘에는 여러분 올해가 종교개혁 502주년이죠, 그죠? 2017년, 1517년이니까 여러분 지금은 어떻게 보면 로마 가톨릭보다 더 부패했어요. 한국 개신교가 더 부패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이제는 깨어서 일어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바로 설 수 있도록 나부터 기도하고 나부터 또한 있는 곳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치열하게 몸부림치면서 살아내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지금은 우리 버팀, 왜 모 교수님께서 왜 하필 버팀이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께서 또한 부어주실 은혜가 있는데 지금 버텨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을 하실 그때까지 버텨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삶에 또한 버팀 안에서 또한 있는 그곳 가운데서 버티셔야 되는 거예요.